Look, I don't want to fall off and die either, but there's a satisfaction to challenge yourself and doing something well. That feeling is heightened when you're for sure facing death. You can't make a mistake. If you're seeking perfection, National Geographic is as close as you can get. 관찰 일 일차. 꽃이 말을한다.
누가 꽃이게?
어?
누가 꽃이게?
어, 어딨지? 다 꽃인데? <laughs> 어라라?
아,
어딨지? <laughs>
어? 아, 마이크를 안 껐나?
아, 너무 웃겨. 아. 펠을 잡기위해선 스피어가 있어야 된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너무 슬프지만 계속 때려야 된다. 아, 아유, 아유, 어떡해. 아이고. 어, 이거 어떡하면 좋아. 어, 슬퍼하는 표정 봐. 아, 진짜 그만 때려. 키를 잘못 눌렀다. 알비. 어떻게? 알비. 이번엔 스피어가 없다. 왜 스피어가 없어요? 왜 스피어가 없어, 나? 그러니까 말이다. 잠시만요. 아, 미우메오 실패. <laughs> 미우메오 펠스피어 어디다 놔서. 아, 못 살아 정말. 아유, 이거 일회용인가 봐. 상식적으로 당연하다. 응? <laughs> 때리기만 했어. 아씨, 미안합니다. 누군가를 살리다가 내가 죽겠다. 어? 아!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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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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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떴다! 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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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로! 아, 프로 자식! 프로님은 멈멈이의 시청자분이시다. 프로 자식아! <laughs> 프로, 프로 구하러 가야지. 야, 따따따따따. 와, 와, 와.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된다? 나쁜 프로 자식. <laughs> 늑대 미우먀우 관찰일지 일 일차. 늑대는 조심하자. 성공몹이다. 프로 주변엔 어, 같이 없는 게 낫다. 프로는 프로 주변에 있으면 안 된다. <laughs> 미미야 배고파요. 귀요미들이 씹덕목매님의 노예가 되는 것이 너무 슬프다. 헉, 뭐야 얘는요? 아, 베비뇽? 베비뇽?
이 녀석은 베비뇽이라고 한다. 귀가 쫑긋한 것이 매우 귀엽다. 어! 매정한 씹덕몸매. 가져갔어. <laughs> 귀여워. 베비뇽. 육덕이의 노예? 안 돼, 베비뇽!
나쁜 자식.
안 돼, 베비뇽!
펠을 쓰다듬는 건 귀엽다.
날 좀 바라봐. 쓰다듬기. 이리 오세요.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고 잘했어요. 아이 예뻐.
너무 이뻐. 도로롱을 주머니에 넣으면 노래 주머니가 된다.
반짝반짝. 도레미파 솔라시도. 노래 찍어도 되지? 다다다다다다다다.
귀여운 외모에 속아선 안 된다.
오에서 칠 세 정도의 지능이 있다. 파트너 용이지만 무기 쓰는 법을 배운 개체가 주인을 살해한 기록도 일부 존재한다? 플레이어의 머리 위에 올라 공격에 맞춰 기관단총으로 추격한다. 제가 얘를 때린 건데? 어머나 세상에. 기관단총! 얘한테 기관단총 쥐어주면 죽는 거야, 나.
바, 밥 마, 많이 줄게요. 펠도 귀찮으면 명령을 따르지 않는다.
이리 온. 아, 예뻐. <laughs> 귀여워. 아, 손을 있잖아. 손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다. 봐봐. 손 봐봐라. 내 손 보여줄게. 손을, 손이 진짜 귀여워요. 이리 와. 귀찮은가 봐. <laughs> 안 온다. 어, 싫대, 싫대. 저기서 놀고 싶대. <laughs> 오다가, 에이, 귀찮아. 에이, 귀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어.
이건 번외로 수기 모음.
모험가의 수기. 표류자의 수기. 어머! 섬에 상륙하자마자 알 수 없는 생물을 발견했다. 그 생물 한 마리뿐만 아니라 이 섬 전체의 생물이 한 번도 본 적 없는 모습을 하고 있다. 반대로 일반적인 생물은 서식하지 않는 모양이다. 보아하니 이 섬엔 독자적인 생태계가 있는 듯하다. 이 시점에서 나는 이 섬이 단순히 지도에 존재하지 않는 섬인 것만은 아니라는 확신을 가졌다. 생물들의 생태 또한 이 단말기에 기록해두어야겠다. 어, 일반적인 생물이 아니라 좀 다양한 생물이 있다는 걸 누군가 알아차렸네. <clears throat> 여기저기 걸어다니며 탐색하던 중 신비한 푸른빛을 내뿜는 스피어가 눈에 띄었다. 아무 생각 없이 그것을 집어 던졌더니 우연히 근처에 있던 생물이 알 수 없는 빛으로 변하며 스피어에 빨려 들어가는 모습을 보게 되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 스피어를 다시 집어들자 빨려 들어간 생물이 다시 빛에서 생물로 변하며 하, 나를 향해 미소 지었다. 비바람을 피하려고 오두막집을 짓자 그 생물, 생물이 내 옆으로 와 일까지 거들어준다. 친밀감을 담아 펠이라 부르기로 했으며 이 섬의 이름도 여기서 따와 펠파고스 섬으로 부르고자 한다. <gasps> 이래서 펠파고스 섬이었어. 이렇게 펠이 됐던 거였어. 데이 팔. 우연히 펠이 사슴처럼 생긴 다른 펠 위에 어? 탑승한 모습? 펠이 사슴을 타고 다닐 수 있나봐. 그렇다고 합니다.